꿈에 보였던 그 옷가게가 그러니까 저승의 문턱, 인간 세상과 죽은 세상의 가운데쯤에 놓여진 데서 확실하게 죽음을 인지하고 어, 네가 지옥행으로 가, 이 옷 유니폼 입고 가, 이런 느낌이에요. 안녕하세요.
네, 눈꽃마녀의 공포라디오, 오늘은 어떤 사연인가요?
최근에 조금 무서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. 꿈에서 전 남자친구와 함께 동네의 작은 시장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. 주말마다 그 시장에 가서 실제로는 친숙한 곳인데 이상하게 꿈속 시장은 어딘가 낯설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장을 보다가 옷가게가 있더군요. 남자친구와 전 자연스럽게 옷가게로 향했습니다. 출입문을 열었더니 띠링 하며 종소리가 울리며 저희가 왔다는 걸 알려주었고요. 그런데 옷가게에는 아무도 없고 계세요, 계세요 라고 불러도 전혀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 같이 온 남자친구에게 사람이 아무도 없나 봐 라고 말하며 뒤를 돌아봤는데 같이 들어온 남자친구는 온데간데 없고 가게에는 저만 홀로 서 있었습니다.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찰나 한 할머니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그 할머니가 제 머리를 잡아당기며 여기는 내가 올 곳이 아니야. 옷 사지 마. 가버려. 라고 하시며 호통을 치시더라고요. 갑작스런 할머니 행동에 저도 모르게 왜요? 제가 제 돈 주고 산다는데 라며 따졌습니다. 하지만 할머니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시고 너는 아직 여기 옷을 살 때가 아니야. 나가! 라고 하시며 쫓아보냈습니다. 그렇게 가게에서 쫓겨나오다시피 나오니 사라졌던 남자친구가 서 있었고 남자친구에게 저 가게 이상하다며 이야기하니 남자친구는 제 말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게만 멍하니 보고 있었습니다. 왜 그러냐 싶어 남자친구의 시선을 따라가 보니 슬픈 얼굴을 한 사람들이 줄지어 그 옷가게로 들어가고 있더군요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가게에서 나왔는데 다들 새하얀 삼베옷 차림이었습니다. 그렇게 저는 꿈에서 깼고 깨어나니 아침이었습니다. 꿈인데도 너무 생생하기에 엄마에게 전화해 말을 했더니 엄마가 한참을 들어보시고다 그 옷가게에 혹시 죽은 사람에게 입히는 수의를 파는 것 아니었을까? 라고 하시더라고요. 또 저를 가게에서 쫓아낸 할머니가 조상님 같다며 제가 잘못되지 않게 지키려고 한 것 아닌가 하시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저는 그 옷가게가 이제 꿈에 보였던 그 옷가게가 그러니까 저승의 문턱, 그러니까 거기에서 옷을 갈아입고 그 옷을 구매를 하면 그 사람은 다 죽은 사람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할머니가 힌트를 줬잖아. 너는 아직 여기 올 그게 아니라고. 그 저승의 문턱, 응, 그걸 의미하는 것 같고, 그 옷들은 다 나올 때 삼베 옷을 입었다니까 염할 때 입는 옷이잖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 망자들이 입는 옷인 거지. 저승의 문전, 그러니까 중천이죠. 인간 세상과 죽은 세상의 가운데쯤에 놓여진 데서 확실하게 죽음을 인지하고 어, 네가 지옥행으로 가, 이 옷 유니폼 입고 가, 이런 느낌이에요. 이 그리고 그 할머니는 꼭 조상이 아니더라도 내 직성에서 나를 수호하는 수호가 될 수도 있고, 또 이제 어머니 말씀처럼 윗대의 조상에서 도를 닦아서 자손을 지켜주는 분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여자분이 그나마 살아생전에 지금까지 그래도 악인의 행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모르는 남이더라도 그냥 문지기, 그 옷가게의 주인 같은 정령, 그 뭐 저승사자 같은 개념이라면 선하기 때문에 돌려보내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비슷한 종류의 꿈을 꿔서 다행히 살아났다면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소금 한 꼬집 정도는 입에서 물고 어금니로 씹어서 꿈을 털어내고 나를 지켜준 얼굴 모르는 처음 보는 그 할머니에게 마음의 감사 정도는 하는 게 앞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신 꽃님들 사랑합니다.